오늘 어린이날 특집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상자 속에 어른 선물 세 개, 어린이 선물 하나가 들어있어요.
예. 어? 예.
어린이 선물 뽑으신 분이 어린이가 돼서 오늘
예. 못 먹는 거예요?
어린이 메뉴만 드실 수 있어요.
아, 나, 나 되고 싶다! 나 되고 싶다! 나, 나 똑같이 먹고 싶다야! 되고 싶다.
돈가스가 두 개 있는.
아, 어린이 메뉴가 돈가스, 치즈 돈가스 두 개 있네. 불고기도 있네.
불고기.
불고기까지 어린이.
대신 어린이는 돌게장을 안 먹는 거예요.
근데
못 먹죠?
음.
아, 돈가스도 먹고 다 먹을 수 있고.
그러니까 오늘 어린이가 걸리면 돌게장이 입에 안 맞는 어린이가 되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아.
매워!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아, 김준현 어린이다.
아, 이거는 김준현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김준현 어린이용.
야, 멜빵에다가 어,
왠지 느낌이 김준현.
아, 그렇게, 아, 약간 삐스하게 샀구나.
아 약간
아, 그럼.
아, 그냥 이렇게 쓰는 게 아니야?
왜냐면 얘가 좀 캐릭터가 좀 삐뚤어져 있어.
아 또리 뛰어다니다가
그리고 어떤 뭐가 그런 거야.
어.
불만이 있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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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모자까지. 야,
어.
아, 그렇구나.
디테일했구나.
그럼 아, 그냥 나와서 어, 아니야.
아.
화가 잔뜩 나 있어. 나올 때부터.
어.
화가 났어, 지금.
화가 잔뜩 났지. 어.
아, 콧물, 콧물.
아, 코 나, 코 나왔는데. 아.
아, 진짜 어린이네.
애니까,
아, 아,
아.
애니까 콧물이 나올 수 있, 콧물이 나와도 그냥 했어.
아, 맞지, 맞지. 그럴 수 있어. 어, 그래.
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개콘 유치원 입대한 김준현 어린이입니다.
어, 씨. 어휴, 야, 씨.
와.
어, 왜 이러는 거야, 애가 와.
코뿔소 아니야, 코뿔소?
이거야.
소, 소야, 소.
와.
우와!
어린이 노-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노래는 안 하거든요.
<laughs> 아, 무섭네.
어, 뭔가 많은 어린이네.
아, 동생이 무섭네.
카드야, 이거 그냥.
카드 어린이 선물 같아.
웃음 키워일 수도 있고.
그렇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감 왔다.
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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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늘 민상이 형이 아까 조금만 걸렸으니까 형, 형이
아, 이건 비슷하다.
그래.
이건
주는
뿌려줘요, 뿌려줘.
비슷해.
걸로. 어?
야, 근데 우리 진짜 제작진이 진짜 감동받게
진짜.
요거예요?
네, 됐어요. 자, 하나씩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너.
오픈하라고?
음.
시향이 어른 선물 같아요.
뭐지?
둘, 셋. 어른 선물이에요. 어른 선물이에요. 어른 선물.
아!
어, 발가락 양말.
발가락에
이거는 완전 어른 선물이에요.
발가락 양말.
야.
아니, 뒤돌아서지.
뭐, 뭐 많은데 발에 두 개, 손에 두 개 해요, 그러면. 아, 왜 그래?
야, 너 까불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냐?
챙겨주잖아. 왜?
어?
아, 혼낼라고.
아, 왜 그래?
어떻게 참았어? 어?
야.
그래, 이게 문세윤이지. 아이고, 귀여워.
마음껏 까불어라.
자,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다음 너.
저요? 아, 난 이게 좀 불안한데.
근데 가장 어울리긴 하다.
그래요?
응.
쇼!
어?
나 이거 입으라고? 어, 남자친구 줘야 되겠다. 어, 남자친구 줘야 되겠다.
못 주겠네. 평생.
슬프게 얘기해. 왜 갑자기 슬프게 만들어?
평생 가지고 있겠어.
왜 밝게 얘기했는데 그렇게 어둡게 받아들여?
어떻게 좀
야,
거짓말 좀 하지
와,
아, 그 여자 거네요.
마.
이렇게 입으면 되네, 이렇게.
여성용이네.
이렇게. 오만 원짜리.
어, 어.
어, 이렇게 입으면 되네.
집에서 입으라고. 아이, 쪼지 마, 쪼지 마, 쪼지 마.
아, 쩌지 마.
안 봐니까. 문세윤.
어?
빨리, 빨리.
<laughs>
자, 문세윤. 아, 이 형 예리하다. 어?
뭐야?
복권이에요?
오억짜리 복권. 이거 거짓말로 넣어놓으면 큰일 나요. 요즘에 문제 많아요. 이거는 사행성이기 때문에 미성년자 구입 못합니다.
어른이지. 절대로 안 되죠.
예, 성인용이고. 아, 그 나중에 긁을까? 이걸 이거 먼저 얘 거 먼저 하고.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얘 번째, 얘 번째.
아우, 귀엽네.
자, 우리 문세윤의 선물.
둘, 셋.
이야.
문세
오리!
문세
오리! 문세윤 오리!
악당돼지를 물리쳐야지.
야!
악당돼지.
아, 이거 지, 진혁이 주면 되겠네.
에, 진혁이 좋아하겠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유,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나 돌겠네 정말.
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아까 시연이 있을 때 했어야
아빠가 이러고 있네.
아, 그러네.
되는데.
시연이가 빵 터졌겠네.
야, 얼마나 다행이야. 시연이 없을 때 해가지고.
그래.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요. 가스를 먼저 따오면 여기 새 돼지가 다 먹으면 난 또 시켜도 돼요?
울어야지, 울어야지.
야, 오늘 설정이 많다.
울어야 돼. 아, 맞네.
아, 우리 세현 어린이 설정이 많다.
이야.